아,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저런 건 처음 봐서 깜짝 놀랐어요.
이 정도야 거뜬해. 각설탕 골렘이 또 나타나면 우리가 무찔러 줄게.
다친 곳이 없으셔서 다행입니다. 클로티드 크림 쿠키님. 빠르게 진압한 덕분에 시민 쿠키들도 큰 피해를 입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처음 보는 괴물들이 나타나다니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아무래도 수상하군요. 방금 전까지는 그 어떤 조짐도 없이 평화롭던 곳이었는데 절묘한 시기에 갑자기 괴물들이 나타나다니 말입니다. 마치 누군가 꾸민 일인 것처럼. 빨리 대성당으로 가서 소울잼이 안전한지 확인해야겠습니다.
쿠키들이 쓰러져 있어. 괜찮아?
갑자기 습격을 받았어요.
누가 그런 겁니까?
저, 저기... 벌써 돌아온 건가?
필요한 건 얻었다. 어서 가자!
저 녀석들은 뭐지? 도망가 버렸어.
소울잼, 소울잼은 어떻게 됐습니까?
운송장치가 깨져 있고 소울잼이 사라졌습니다.
뭐라고?
소울잼을 잃어버린 건가?
아까 그 가면을 쓴 쿠키들이 가져간 것 같습니다. 빨리 쫓아가야 합니다.
다들 어디로 달아난 거지?
저기 있습니다. 가면을 쓴 쿠키들의 무리가 보입니다.
벌써 따라붙은 건가? 흩어지자. 네!
알겠습니다.
으아! 동시에 다른 방향으로 도망가 버렸어.
이래서는 누가 소울잼을 가져갔는지 알 수가 없잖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가면 쓴 쿠키들을 하나씩 맡아서 쫓아가자.
좋습니다. 전투를 마친 후에는 모두 상황 보고를 위해 대성당으로 모여주십시오.
무조건 소울잼을 되찾아야 한다.
소울잼은 절대로 빼앗길 수 없어. 모두 서둘러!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숨결까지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숨결까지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더 열심히 연구할 의욕이 나는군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아직 녹슬지 않았군.
모조리 날려주마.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모조리 날려주마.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어둠으로 모조리 날려주마.
사라져라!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나의 승리는 곧 왕국의 승리다.
모두 비켜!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모두 비켜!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모두 비켜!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모두 비켜!
앞으로 나아가자.